눅스 윌 프로디쥬스 드라이 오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얼굴, 바디, 헤어까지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오일이에요. 끈적임 없는 독보적인 드라이 텍스처더라고요. 십 밀리리터 미니 눅스 드라이 오일도 가지고 다니며 쓰기 좋아요. 자연유래 성분 구십팔 퍼센트 함유로 일곱 가지 오일, 비타민 이가 함유되어 있어요. 눅스 미니 괄사로 목에서 쇄골 시원하게 쓸어주면 좋더라고요. 이 주간 피부 변화 인체 적용 시험 완료된 제품이에요. 피부 장벽 케어 항산화 테스트, anti-pollution 테스트 완료로 모공 막지 않는 non-comedogenic 테스트도 완료했어요. 간단한 홈 care로 스파 받은 듯 홈스파 경험 가능해요. 지금 올리브영에서 눅스오일 구매 시 괄사 증정하고 있어요. 시월 올영픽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자세한 건 더보기 링크 참고해 혜택 확인하세요.